이 문제는 왜 이렇게 하는가부터 먼저 좀 이해를 해보면 확률 변수가 숫자가 좀 지저분하죠. 지저분, 지저분, 지저분 할 때 구할 수는 있습니다. 요거 다 더하면 A랑 B랑 3분의 1랑 더하면 1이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B가 3분의 1인 건 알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평균 0.271 되도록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얘가 되도록 하면 AB 연립하면 되는데 요거 곱했을 때 숫자가 좀 지저분하죠. 그럴 때 숫자를 좀 깔끔하게 만드는 y라는 변수를 도입을 한 다음에 y 여기에다가 0.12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나오고 0.221 대입하면 0 나오고 얘 대입하면 1 나오고 해서 변수를 좀 깔끔하게 만든 다음에 요 평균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EY는 10의 2x에 마이너스에 2.21이 되고 0.271이니까 2.71 빼면은 0.5가 나오죠. 여기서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얘가 0.5가 되는 거. 여기서 평균은 구하기가 좀 쉽죠. 여기서 평균은 요거 힌트 요거 1번이랑 여기서 y의 평균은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a 되고 0 되고 3분의 2가 되고 얘가 0.5 2분의 1이다 라는 얘기죠. 이거는 계산이 쉬우니까 여기서는 바로 a 넘기고 2분의 1 빼버리면 a가 6분의 1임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계산을 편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. 얘를 여기에 대입하면 b를 알 수가 있죠. B도 6분의 1이 되고. 그래서 가나 자리에는 얘는 다 6분의 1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분산도 여기 구하기 쉽죠. 분산은 재평평제에서 구해보면 분산은 계산해놨으니까 이거 바로 갖다 씁시다. 분산은 뭐 문제에서 알려줬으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y가 10x 빼기 상수인데 상수는 분산에 영향을 안 주니까 분산 y는 요거 제곱하게 되면 다 자리에는 100이 들어가겠죠. 그래서 분산은 100분의 12분의 7이 된다 라고 하면 요 귀찮은 분산, 요거 제곱을 해야 되잖아요. 문제가 EX 제곱 구하기가 어렵죠. 소수 때문에. 그럴 때는 이런 방법으로 좀 편하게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빈칸 메우기 문제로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PQR이라고 할 때 다 곱하세요. 다 곱하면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100 하면 되죠.
그래서 계산해보면 2, 2 약분하면 25 되고 3, 3 남으니까 9분의 25. 5번.